팔백육십만 은퇴 대란. 퇴직 후 절대 피해야 할 세 가지 실수와 행복한 노후를 위한 비법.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서 가장 확실한 것 중 하나가 은퇴라는 사실이죠. 하지만 막상 그 순간이 다가오면 누구도 준비가 완벽하지 않다는 걸 깨닫습니다. 특히 오십 대와 육십 대, 이제 막 은퇴를 준비하는 세대들에게는 은퇴 후의 현실이 그 어느 때보다 혹독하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최근 통계에 따르면 팔백육십만 명에 달하는 대규모 은퇴 세대가 코앞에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은퇴 후의 삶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순탄하지만은 않다는 거예요. 자칫 잘못하면 경제적으로나 정신적으로 큰 어려움을 겪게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은퇴 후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세 가지 실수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해요. 그리고 이걸 피하는 방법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저와 제 주변의 경험을 바탕으로 썼고 실생활에서 발생하는 사례를 통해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일. 노후 자금 계획 없이 낙관적인 생각에 의존하기. 많은 사람들이 은퇴 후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막연한 낙관론에 기대며 살아가려고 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아요. 노후는 계획 없이는 절대로 어떻게든 되지 않습니다. 제가 아는 오십팔 세 박 씨는 대기업에서 정년퇴직 후 퇴직금을 받아 여유 있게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막상 은퇴 후 생활비와 각종 예상치 못한 지출이 겹치면서 퇴직금은 이 년 만에 바닥이 났어요. 결국 그는 퇴직 후 작은 아르바이트를 구해서 근근히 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박 씨는 더 일찍 철저하게 자금 계획을 세웠어야 했다며 후회합니다. 이처럼 은퇴 자금을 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은퇴 후 빠르게 경제적 어려움에 봉착할 수 있습니다. 해결 방법. 은퇴 전에 철저한 자금 계획을 세우는 것이 핵심입니다. 자신이 앞으로 얼마나 오래 살 것인지, 어떤 지출이 필요할지 구체적으로 따져보고 여기에 맞는 연금이나 투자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계획을 세운 후에도 정기적으로 점검하고 수정해 나가야 합니다. 이. 일하지 않아도 된다는 생각에 빠져 있는 것. 은퇴 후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그저 쉬기만 하는 것이 행복이라고 착각하는 분들이 많아요. 물론 은퇴 후의 휴식은 중요하지만 삶의 목적과 활력을 유지하지 않으면 금방 무료함과 우울감에 빠지기 쉽습니다. 제 친구 김 씨는 은퇴 후 일 년 동안 여행을 다니고 그동안 하고 싶었던 취미 생활을 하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처음엔 아주 행복했죠. 그런데 몇 달이 지나자 그는 점점 무기력해지고 자신이 쓸모없다고 느끼기 시작했어요. 결국 김 씨는 다시 일자리를 찾으려 했지만 나이가 많아 취업은 쉽지 않았고 다시 일할 의욕도 사라졌습니다. 김 씨는 그때 은퇴 후에도 뭔가 의미 있는 일을 계속했어야 했어라고 말합니다. 해결 방법. 은퇴 후에도 일하거나 최소한 의미 있는 활동을 지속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꼭 정규직 일자리가 아니더라도 파트타임이나 자원봉사, 새로운 취미를 통해 활력을 유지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일이 주는 성취감과 사회적 연결은 노후 생활에서 행복을 유지하는 큰 요인입니다. 삼. 과도한 소비와 부채 문제. 은퇴 후에도 젊었을 때처럼 소비하는 습관을 유지하다 보면 재정적 파탄에 이를 수 있습니다. 퇴직 후에는 소득이 줄어드는 만큼 지출을 조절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해요. 그러나 은퇴 후에도 명품 소비나 자동차, 고급 레스토랑 등 사치스러운 생활을 유지하려고 하면 금방 자금이 바닥나기 쉽습니다. 이 사례는 육십이 세 이씨의 경험입니다. 이 씨는 은퇴 후에도 사회적 체면 때문에 고급 외제차를 계속 몰고 자주 해외여행을 다니며 지출을 줄이지 않았어요. 그러나 삼 년 후 남은 자산은 거의 없어졌고 결국 은퇴 후 빚더미에 앉게 되었죠. 이 씨는 은퇴 후 내가 사회적 체면 때문에 돈을 낭비한 것이 큰 실수였어 라며 후회합니다. 해결 방법. 은퇴 후에는 소득이 줄어들기 때문에 불필요한 소비는 과감히 줄여야 합니다. 생활 수준을 현실적으로 재조정하고 현재 가진 자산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불필요한 부채는 절대로 지지 말고 경제적 안정을 위해 철저하게 계획된 소비 생활을 유지해야 합니다. 결론. 행복한 노후를 위해 필요한 것들. 여기까지 은퇴 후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세 가지 실수와 그 해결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봤습니다. 은퇴는 우리가 반드시 맞닥뜨려야 하는 현실이지만 준비만 잘 되어 있다면 그 이후의 삶은 오히려 더 자유롭고 풍요로울 수 있습니다. 첫째, 노후 자금 계획을 철저히 세우세요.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낙관적인 생각은 위험합니다. 둘째, 은퇴 후에도 일할 기회나 의미 있는 활동을 지속하세요. 일이 주는 성취감과 목적은 노후 행복의 중요한 열쇠입니다. 셋째, 과도한 소비를 줄이고 재정적인 안전망을 유지하세요. 이 세 가지를 기억하고 실천한다면 은퇴 후에도 후회 없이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결국 은퇴 후의 삶은 우리가 어떻게 준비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팔백육십만 은퇴 대란을 피하는 방법, 전문가의 시선. 지난 칼럼에서 은퇴 후 하지 말아야 할 세 가지 실수에 대해 이야기했죠. 낙관적인 자금 계획, 의미 없이 쉬기만 하는 생활, 그리고 과도한 소비가 얼마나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지 사례로 설명했습니다. 오늘은 이 이야기를 조금 더 심도 있게 파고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은퇴라는 것은 단순히 직장에서 물러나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 이후의 삶을 어떻게 설계하느냐가 우리의 행복을 결정짓는 중요한 시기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이번엔 전문가의 시각에서 은퇴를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좀 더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일. 재정적 안전망을 구축하는 법, 수익 다각화가 핵심. 많은 사람들이 퇴직 후에는 연금이나 퇴직금에만 의존해 생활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서는 그렇게 단순히 연금에만 기대는 게 매우 위험할 수 있어요. 연금 수령액만으로는 생활비가 부족해지거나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한 육십 대 후반의 분이 계셨습니다. 이분은 젊었을 때 꽤 높은 직책에 있었고 퇴직 후에도 국가연금을 꽤 많이 받을 수 있을 거라 믿었죠. 그런데 은퇴 후 갑자기 건강이 나빠져 의료비가 급격히 늘어났어요. 그분이 기대했던 것보다 연금 수령액이 부족했고 결국에는 자산을 매각해야 하는 상황에 처하게 됐죠. 그래서 재정적 안전망을 구축할 때는 연금뿐만 아니라 다른 수익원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소액이더라도 주식 배당금이나 임대 수익을 통해 다양한 소득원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혹은 파트타임으로 꾸준히 수익을 낼 수 있는 일을 찾는 것도 방법이에요. 퇴직 후에도 자산을 지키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아야 합니다. 이. 새로운 일을 찾는 것. 활동과 소득을 모두 잡자. 앞서 말한 것처럼 은퇴 후에도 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일이 꼭 큰 돈을 벌어야 한다는 의미는 아니에요. 나를 사회와 연결해주고 스스로의 가치를 확인할 수 있는 활동이라면 충분합니다. 그런데 일거리를 찾는 데 있어서 많은 은퇴자들이 겪는 가장 큰 문제는 자신감 상실이에요. 나이가 들수록 나는 이제 시대에 뒤처졌다. 이 나이에 누가 나를 고용해 주겠어라는 생각이 들기 쉽습니다. 한 육십오 세의 남성 사례를 소개할게요. 그는 퇴직 후 자신이 노인이라는 생각 때문에 다시 일하려는 의지를 잃었습니다. 젊었을 때 했던 일과는 다른 분야를 시도해 보려 했지만 뭔가 자신이 부족하다고 느꼈고 결국엔 시도조차 하지 않았어요. 그러다 우연히 지역 커뮤니티에서 컴퓨터를 가르치는 자원봉사 활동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작은 일이었지만 이 활동을 통해 사람들과 교류하고 자신감도 되찾게 됐죠. 그리고 이 년 후 그는 이 경험을 살려 소규모 강의를 통해 소득을 창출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은퇴 후에도 자신을 발전시키고 새로운 도전에 나서는 것이 중요한 이유는 단순한 소득 창출 이상의 의미가 있기 때문이에요. 사회적 역할이 사라졌다고 생각하는 순간 삶의 활력이 줄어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은퇴 후에도 꾸준히 배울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 새로운 기회를 찾는 것이 필요합니다. 삼. 소비 습관을 바꾸는 것. 필수 소비와 과잉 소비 구분하기. 소비 습관을 바꾸는 것이 은퇴 후 삶을 유지하는 데 있어 가장 큰 관건 중 하나입니다. 특히 지금의 오십 대와 육십 대는 소비의 규모가 젊었을 때와 크게 다르지 않아요. 젊었을 때부터 이어온 소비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죠.
그런데 은퇴 후에는 소득이 확연히 줄어드는데 그에 맞춰 소비를 줄이지 않으면 자산을 금세 소진하게 됩니다. 친구 중 한 명이 그랬습니다. 은퇴 후에도 계속 고급 식당에서 외식을 하고 자동차를 매년 새 모델로 바꾸며 살아왔습니다. 그는 내가 이 정도는 해도 괜찮아라고 생각했지만 결국 몇 년 만에 자산이 바닥을 드러냈어요. 이 상황에서 그는 결국 집을 매각하고 소형 아파트로 이사할 수밖에 없었죠. 이처럼 소비 습관은 은퇴 후 재정 관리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래서 소비 습관을 바꾸려면 필수 소비와 과잉 소비를 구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필수 소비는 정말 필요한 것들, 예를 들어 식비나 주거비, 의료비 같은 것이겠죠. 반면에 과잉 소비는 불필요하게 높은 비용을 지출하는 소비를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명품 가방이나 불필요한 외식 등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이 두 가지를 철저하게 구분하고 과잉 소비를 줄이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사. 은퇴 후를 미리 설계하는 작은 팁들. 그렇다면 은퇴 후 어떻게 좀 더 구체적으로 준비할 수 있을까요? 실제로 내가 내일 당장 은퇴를 맞이한다고 생각해보면 지금 당장 준비해야 할 것들이 무엇인지 실감이 날 겁니다. 제가 드릴 수 있는 몇 가지 실질적인 팁은 다음과 같습니다. 가계부를 써라. 은퇴 후에는 내가 얼마를 벌고 얼마를 쓰는지 아주 철저하게 기록해야 합니다. 가계부를 쓰면 불필요한 지출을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건강에 투자하라. 은퇴 후에는 아무리 많은 자산이 있어도 건강을 잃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지금부터 건강을 관리하는 것이 은퇴 후에도 삶의 질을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헬스클럽이나 요가, 수영 등 몸을 움직이는 활동을 꾸준히 유지하세요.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라. 은퇴 후에는 사회적 고립이 큰 문제로 다가옵니다. 미리부터 인간관계를 잘 관리하고 은퇴 후에도 새로운 사람들과 교류할 수 있는 장을 마련하세요. 자원봉사나 동호회 활동도 좋은 방법입니다. 결론. 은퇴 후의 삶, 준비할수록 여유로워진다. 결국 은퇴 후의 삶은 준비하기 나름입니다. 단순히 연금을 기다리며 하루하루를 보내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자산을 관리하고 새로운 기회를 찾아 나서며 무엇보다 건강과 소비 습관을 잘 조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늘 이야기한 재정적 안전망, 일과 활동, 소비 습관의 중요성을 잘 기억하시고 앞으로 다가올 은퇴 후의 삶을 좀 더 풍요롭게 준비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한 번의 은퇴는 끝이 아니에요. 새로운 삶의 시작이고 그 삶을 어떻게 만들어 나가느냐는 결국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